자, 오늘은 바닷가에서 끓이는 라면. 바닷가에서 끓이는 라면이 굉장히 맛있어요. 지금 영하는 아닌 것 같고 영상 한 3도쯤? 근데 굉장히 춥게 느껴져. 영상 3도인데 느끼기에는 영하 한 2, 3도로 느껴져요. 스프를 먼저 넣고, 이 추운 날씨에 바닷가에서 먹는 라면 맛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좀 삼각대가 좀 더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느낌. 야, 지금 뭐 오늘은 특히 라면을 두 개를 한번 끓여보겠어요. 왜냐면 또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이번 좀 추워서 제가 잘 못 나왔거든요. 자, 쓰레기는 항상 쓰레기통에 이렇게 깨끗하게 버리고, 가스를 좀 세게. 잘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다음에는 조금 좀 카메라 좀 높은 거 아니구나. 이걸로 가면 되겠다. 이걸로 이렇게. 이거 너무 작네. 그냥 원래대로. 이거는 나는 라면이 개인적으로 좀 졸이는 것처럼 끓이는 게 맛있어요. 졸이는 것처럼. 그 다음에 오늘의 비장의 무기일 수도 있는 족발. 이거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어요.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요, 이거. 새우젓도 갖고 왔나? 나 라면을 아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어요.
이렇게 새우젓이 나 안 갖고 온 것 같은데, 안 갖고 왔으면 안 갖고 온 거지. 여기 있다. 갖고 왔네요. 안 갖고 온 줄 알았는데 갖고 온. 종이컵이 있으면 좋을 텐데 종이컵이 없네. 아, 이게 진짜, 아, 이거 봐, 이거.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얼마나 맛있겠어요, 이 봐봐, 이거 면발. 이 정도면 거의 뭐 농심에서 거의 협찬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많이 말고. 자, 이 라면 색깔 보세요, 이거. 지글지글 보글보글. 여긴 어디냐면, 라면이 먹고 싶은데 집에서 먹는 라면은 그냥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잠시 나왔어요.
아침 기온은 서울 0도, 대전 영하 1도, 부산 4도로 오늘보다 조금 춥게 예상되고요.
야, 바닷가 앞에서 먹는 라면은 진짜 최고입니다.
낮 기온은 서울 6도, 광주와 부산 15도 정도가 포근하겠습니다.
오늘도 바람도 별로 없고.
한편 내일 비가 내리기 전까지 오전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도와 경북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아, 가스 물 얼마나 좋아. 야, 이 면발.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오늘은
퇴근길 미세먼지용 마스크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미니족발.
감사합니다.
오늘의 날씨 신지수 기상캐스터였습니다.
미니족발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따가. 갖고 왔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의 이야기도 만나볼까요?
야, 이거 봐, 이거.
4414님, 퀴즈도 500만 원, 누군가는 목숨.
진짜 맛있어. 자, 바다에서 먹는 라면은 기가 막히죠.
어려운 일 힘든 일 모르고 철없던 내가 군인이 됐다.
이렇게. 아,
닝닝한 군인이 됐다.
카메라 앵글이 얼굴이 잘 안 나와요.
점호 교육 훈련에 집합 차별과 경계를 서는 순간에 멍멍에 걱정하는 내가 군인이 됐다.
여기는 주문진 바다.
하지 않으면 실패는 없다고. 난 나를
나오나 이제? 좀 나오긴 나오네. 라면을 두 개를 끓여봤어요. 그리고 집에서 가지고 온 김치. 김치가 예술이야.
We are living there, but we have come together as one army of
자, 그리고 그냥 오기 그래서 족발. 이거는 이제 앞으로 협찬을 받을 것 같지는 않은데 하여튼 뭐 맛있는 족발이에요. 아, 물 끓었어. 아, 너무 맛있다.
대한민국 사나이 모두 모여 한 아래서 한솥밥을 먹고 내 발을 씻어주고 나를 믿어주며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왜냐면 너무 또 길면 재미가 없잖아. 그럼 이렇게 바닷가. 그럼 건강하시고 땡.
폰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족발.
자, 노래
족발을 어디서 먹어야 되냐면 바다에서.
두 글자입니다.
이렇게 바다에서 먹는 거예요.
두 글자예요. 최재훈 함께.